신던전 더 오큘러스, 현재 퍼섭에서 체험할 수 있고 일주일에 세 번 입장 가능. 마계대전을 처음 했을 때랑 비슷한 난이도로 느껴져요. 윽, 어렵네. 어? 이거 피해야 되는데? 음, 몇 번 더 하면 괜찮겠네. 딱 이 정도? 입장 스탯 것도 마대 하드와 비슷할 거라 봐요. 그보다 높으면 무난하게 깰 거고요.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 기준 초테이오의 후천무기 권능 삼십 정도? 버퍼는 구십오 렙 기준 이 점 영 이상은 되어야 할 거예요. 그런데 이건 말 그대로 컷일 뿐이라서 걸쳐있는 사람들이면 허걱거리고 진짜 쇼리하면서 깨야 될 거예요. 여하튼 오늘은 오큘러스 공략을 설명해 볼 건데요. 제가 던짱도 아니고 유명 던파 스트리머 유튜버들도 아닌데 던린이 유튜버인 제가 설명을 하는 게 좀 우스워 보일 수 있다고 봐요. 그런데 같은 요리라고 해서 그 맛이 다 똑같지가 않잖아요. 같은 음식이라고 해도 요리사마다 다르게 요리를 하니까요. 그럼 저의 맛은 무엇이냐? 던린이 입장에서 할 수 있는 실수를 포인트로 공략 영상을 만들어 보았어요. 유튜브 영상 찍는데 제가 실수한 걸 이런 식으로 커버치는 건 절대 절대 아니라고요. 오큘은 지하 일 층부터 사 층 네 개의 던전이 있어요. 시간이 지날수록 의식 진행률이 올라가고 백 퍼센트가 되면 게임이 멈추고 클리어 실패입니다. 물론 실패해도 재도전 기회는 얻을 수 있어요. 몹의 종류는 세 가지인데요. 누골같이 생긴 친구를 해치우면 던전 상인이 등장하고 이 거미를 해치우면 죽었을 때 쓸 수 있는 코인이 두 개에서 네 개로 늘어납니다. 로즈베리 론과 루이제를 처치하면 파티 공격력이 강해지고 의식 진행률을 이십 퍼센트 경감시킬 수 있어요. 위장자를 없애면 그 층의 몹이 약해집니다. 적귀 소리는 최종 보스 전에 나오는 몹인데 그 전에 로즈베리 론과 루이제를 없애지 않으면 더 강력한 미친 소린으로 등장해서 깨기 어렵습니다. 벌써 이 미친 소린만 공략하는 팟도 있더라고요. 흐흠, 정말.
선.
이제부터 패턴이 까다로운 몹 위주의 공략입니다. 루이제를 십 퍼센트, 육십 퍼센트 정도 깔 때 주사기가 나와요. 그걸 한 명이 죽고 루이제한테 가까이 가서 탭키를 누르면 딜타임이 열립니다. 대충 크옵이 올리라는 뜻임. 모든 공격이 독이라서 맞으면 엄청 아프니까 잘 피해주세요. 밀쳐낸 다음에 홀딩해버리는 스킬, 독을 팡팡 터트리는 스킬, 탄탄한 라핌도 맞으면 훅 가버려요. 아픈 만큼 버퍼가 힐해주는 게 중요하겠죠? 그렇다고 버퍼 탓하라는 건 아님. 로즈베리는 얼음과 전기 공격을 주로 사용해요. 가운데로 가야 살 수 있는 패턴이 많아요. 영상처럼 아래로 가면 안 되고 가운데로 가야 합니다. <laughs> 가장 아픈 공격은 이 바다 전기 패턴인데,
아니, 이거 맞으면 안 돼. 이거 맞으면 안 돼요. 아, 나 혼자 맞았구나. 아, 죄송. <laughs> 아, 나 혼자 맞았네.
네, 그렇습니다. 파티원의 소중한 코인 하나를 잡아먹었다면 꼭 사과를 하도록 합시다. 그리고 사과를 했다면 짜증나시겠지만 박제보다는 사과를 하면 받아주자고요. 딜타임은 이 뇌신을 소환할 때입니다.
적귀 소륜은 최종 보스전 수문장 같은 몹인데요. 내 앞을 가로막는 것은? 이란 대사가 나오면 한 플레이어 머리 위에 한자가 생겨요. 그럼 이 플레이어와 나머지 세 명이 반대 방향으로 피해 있어야 돼요.
근데 한자 있는 사람이 안 보여. 난 지금 눈이. 한자 있는 사람이 안 보여.
네. <laughs> 당황하면 한자가 잘 안 보일 수 있어요. 이건 사르포드 장판 패턴으로 딜할수록 공격 범위가 좁아집니다. 소륜이 칼을 높이 들면 이시스 천공 패턴이 시작됩니다. 큰 원을 맞추면 소륜이 기절하고 작은 원을 맞추면 패턴 파괴 카운트가 됩니다. 작은 원 세 번을 맞추면 딜타임이 열려요. 최종 보스 선지자 에스라입니다. 브금이 던전이랑 진짜 잘 어울리죠? 처음엔 날아오는 운석을 피해주세요. 일 초가량 부채꼴 공격을 피하고 그 부채꼴 모양 자리로 가야 돼요. 눈알 패턴은 이시스 깃털 패턴과 비슷해요. 한 자리에 한 명씩 들어가서 눈알을 피하면 됩니다.
눈 떨어진다! 눈 떨어진다! 눈 떨어진다고!
그런데 눈알이 떨어지기 전에 짤딜을 안 넣으면
근데 눈 떨어지는데 눈이 안 보여. 버그인데? 이거 눈 떨어지는데
이렇게 자리가 안 나오기도 해요. 처음에는 버그인 줄 알았는데 아님.
들어가죠. 들어가요. 들어가요. 들어가!
한 자리에 두 명이 들어가면 부딪히기도 합니다.
동그라미 안에 들어가요. 노랑 안으로.
밀쳐내면 에스라의 노란 원 안으로 들어가면 됨. 이건 놀이기구 타듯이 원 안에 있으면 되는데 원 색깔이 리디머 자바프랑 헷갈려서 패턴 기다릴 때 진심 미치는 줄. 마지막 그로기 유발 분신 패턴입니다. 각자 자리에서 분신이 빨간색으로 빛나고 영 점 오 초 후에 때려주세요. 다른 파티원이 도와주면 안 되는 게 여러 명이 한꺼번에 때리면 오히려 적용이 안 되거든요. 이렇게 패턴 공략을 알아보았는데요. 미친 소리는 제가 더 숙련된 뒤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랑 오큘 가실?